안녕하세요 여러분, 춘봉티비 정중하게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도 명언으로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앤드류 매튜스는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된다. 목표를 이루겠다는 각오가 얼마나 단단하고 절박한지 보기 위해 우주는 우리를 시험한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면 된다. 라고 수험생분들에게 힘이 되는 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십 분 하고 공부 십 분 하고 삼십 분 쉬시고 이러지 마시고 조금만 더 어, 책을 보고 노력을 하신다면 합격의 선물을 더 빨리 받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칠 년 삼 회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첫 번째 시간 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득점 예상은 약 오에서 육 점 정도 예상합니다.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에서 어, 과락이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이 부분을 어, 유념해서 외워주시면 더 좋겠죠. 자, 육십일 번부터 들어갈게요. 자, 그림과 같은 직류 엘씨 직렬회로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예, 보기를 보시면은 일단 그림을, 그림 나오는 거는 그림을 잘 외우, 그림을 외우시고 그것의 답을 외우시는 게 연상작용을 하기 때문에 답을 맞추기가 어, 더 수월하고 정확하게 됩니다. 자, 이런 그림을 보면은 우리는 일단 욕이 나오죠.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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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이씨 욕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욕이 적혀 있습니다. 이씨라고요. 자, 욕이 적혀 있는, 어, 지문에서 욕이 적혀 있는 번호가 몇 번에 있을까요? 삼 번에 있죠. 이씨, 이씨 이렇게 어, 문제가 어려울 때 욕이 나오는데 마음속으로 욕을 해야죠. 입으로 내뱉으면 안 되고 여러 사람이, 주위 사람들이 싫어하겠죠. 마음속으로만 이씨 하면서 이걸 기억하시고 이 그림을 기억하시고 이걸 기억하시고 이걸 찍으시면 맞출 수가 있, 있는 문제입니다. 맞았네요. 자, 육십이 번. 예, 보자마자 맞은 겁니다. 모르면 일 번 찍자. 예, 씨브이 제곱, 씨브이 제곱, 씨브이 이십이, 예, 이게 합쳐서 이십입니다. 숫자 둘둘은, 어, 답에서 많이 나오는 숫자라고 제가 그 자막에도 넣어놨죠. 잊지 마시고 그 자막을 제가 괜히 넣은 게 아닙니다. 어, 수천 문제를 풀어본 결과, 어, 그 숫자가 답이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자막에 넣어놓은 거예요. 이십이 그리고 씨브이 이렇게, 그리고 모르면 일 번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공식은 또 간단하죠. 정전 용량 C에 축적되는, 그러니까 C에 축적되는 에너지 공식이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니까 이걸 여기다 옮긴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씨브이 제곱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축적된 에너지 더블유씨는 이분의 일 씨브이 제곱. 이걸 다르게 쓰면 이분의 씨브이 제곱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 맞출 수가 있고요. 육십삼 번. 자, 이거는, 음, 계산이 복잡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답이, 답으로 많이 나온 숫자 중에 콕 찍어 이오. 콕 찍어 이오. 이거 제 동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이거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그림으로 요구르트도 넣어드렸죠. 이걸 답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이거 틀렸다고 할게요. 그냥 잘 안 나오니까. 자, 다음 문제 육십사 번. 예, 얘도 그림이 나와 있죠. 예, 그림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음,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여기에 양단에 나타나는 전압은 몇 볼트인가? 대칭 이백이십 볼트, 대칭 삼상전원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것도 공식이 있죠. 브이에이는 브이엘 사인 세타, 이게 공식입니다. 간단하죠. 아, 여기서 이제 대입을 하면은, 음, 선간전압, 선간전압이 브이엘이죠. 브이엘. 여기다 넣는 겁니다. 이백이십을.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분의 루트 삼, 이백이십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계산기를 안 써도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백십분의 루트 삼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힘드시면 버리셔도 됩니다. 외우시면 돼요. 이백이십. 어, 이거는, 어, 전파정수, 전파정수 람다는 Z분의 Y, 루트 제트와이인데 이건 헷갈리라고 와이제트로 썼죠. 아주, 아주 이건 단답형 문제입니다. 이건 꼭 외우셔야 돼요. 전파정수 람다는 루트 Z분의 Y 혹은 Y분의 Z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육십육 번. 육십육 번. 이것도 그림이네요. 그림인데 이것도 계산하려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대칭, 대칭이 되는 것, 이걸 기억하셔서, 어, 찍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 있고 이상하게 사다리꼴로 돼 있죠. 이건 아주 긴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음, 모양으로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삼각형 틀리고 이렇게 무슨 사다리꼴 틀리고 정사각형 맞고 긴 사각형 틀리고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유추하셔서 외우시면 이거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칭으로 생긴 게 답이 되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아요. 앞으로 제가 공부하시면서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도 그냥 맞았다고 할게요. 자, 육십칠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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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셨죠. 외형률 얼마인가? 외형률 D는, 외형률 D 공식은 기본파의 실효, 기본파의 실효값 분의 나머지 전 고조파의 실효값. 예, 제가 글씨를 악필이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대신 저 말을 들으세요. 기본, <laughs> 죄송합니다. 기본파의 실효값분의 나머지 전 고조파의 실효값. 이게 공식이에요. 간단하죠. 근데 이게 실제 이런 거는, 음, 이렇게 공식을 실제로 대입하면은 루트 이분의 오십육. 예, 여기 오십육이 분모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 이 나머지, 나머지 것들, 나머지 것들. 하나, 하나, 둘, 셋. 요게 또 루트에 들어갑니다. 루트 안에 들어갔는데 역시 루트 이분의 두 번째, 첫 번째 거 있죠? 이십오 가로 닫고 제곱 플러스 또 루트 이분의 두 번째 놈, 두 번째 놈 삼십 가로 닫고 제곱 플러스 루트 이분의 마지막 세 번째 사십 제곱. 이렇게 해서 계산기를 눌러보시면 약 일이 나와요. 일. 일. 네. 어, 이렇게 해서 계산하셔도 되고, 귀찮으시면 버리십시오. 네, 버려도 다른 걸로 맞추면 됩니다. 자, 근데 알려드려야죠. 육십팔 번. 자, 이거 뭐, 어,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일 번, 모르면 일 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번 중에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찍어도 되는데, 중요한 건요, 한, 한 번호만 몰아서 찍어야 돼요. 한 번호만. 뭐 일, 이, 삼, 사, 사, 삼, 이, 일 뭐 이렇게 찍으면 안 되고, 일 번이면 일 번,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 이 번이면 이 번. 어, 이렇게 한 번호 몰아서 전 과목을 다 찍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답을 피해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 번으로 선택을 했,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강의를 해드린 거예요. 자, 일 번이고 여기 사 보이시죠? 여기 사 있고 여기 또 사 있습니다. 이렇게 대칭, 대칭, 그리고 숫자 사 잘 나옵니다. 숫자 사도 되게 잘 나와요. 여기 또 답안에 또 사가 또 포함이 돼 있죠. 사, 사, 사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구 번. 네, 이것도 계산 문제인데, 음, 이것도 그냥 버리세요. 이것도 머리 아픕니다. 버리시고, 어, 이렇게 말고 그냥 이거 화살표로 나오는 거 있거든요. 화살표로 나오는 거, 그런 거 외우시면 됩니다. 음, 굳이 머리 아프게 하실 필요 없어요. 자, 마지막 칠십 번. 벌써 마지막 칠십 번입니다. 아, 이것도 진짜, 진짜 이 과목은 그림도 많고, 그림도 이상한 그림도 많고, 머리도 굉장히 아프고, 답도 외우기 힘들어요. 근데 우리는 이걸 뚫어내야만 됩니다. 이걸 깨, 깨고 나가야지 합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글자가 아니다, 글자가 아니고 그냥 그림이다, 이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어, 문제 안에 답이 있는 경우가 많고, 모르면 일 번, 그리고 또 제가 알려드리는 여러 노하우, 그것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셔가지고 그냥 계속 답만 골라서 찍으면 됩니다. 그래서 합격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어떻게 보느냐. 문제 안에 답이 있습니다. 문제 안에 답. 문제 안에 답. 문제 자꾸 하니까 문재인 생각이 나네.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아니고요. 문제 안에 답입니다. 자, 문제 안에 답이 있는데, 자, 여기 보십시오. 이렇게 쭉 살펴가다 보시면 특이한 놈이 있어요. 특이한 놈. 여기 저기 마이너스 오 티, 뭐 마이너스 이, 이 제곱도 아니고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보기에서도 보시면 마이너스 오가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네, 이 번에 위치해 있죠. 마이너스 오. 요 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엮여 있어요. 근데, 어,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이 마이너스 오를 눈여겨보셨다가, 눈여겨보셨다가 보기에서 마이너스 오를 가진 친구를, 어, 이렇게 걸러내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외우실 때 일 다시 오죠. 뭐 일 학년 오 반, 일 학년 오 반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 어쨌든, 음, 이 그림을 참고해 주시고 문제 안에 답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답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 문제 중에서 약 다섯, 여섯 문제, 뭐 실수해서 다섯 문제 맞을 수도 있고요, 여섯 문제 다 맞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공부를 해서 오늘도, 어, 벌써 열 문제에서, 어, 대여섯 문제를 건졌습니다. 자, 오늘 요점 정리를 해보자면은, 요점 정리 첫 번째 이렇게 사각형 모양, 답, 답에 막 숫자가 적혀 있어도 이렇게 테두리를 그어보면 사각 모양이 답이 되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어, 답이 대칭, 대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분의 사, 뭐, 뭐 이거 무슨 땡이라고 그러죠. 사 땡, 일 땡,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숫자와 글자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답이 되는 경우가 있고, 이건, 이건 조금, 어, 고차원적인, 그러니까 조금, 어, 어려운 부분인데, 이건 보시다 보면, 제 동영상 보시다 보면은 계속 나와요, 이런 게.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문제 안에 답. 문제 안에 답이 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이런 게 이렇게 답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오늘도 열 문제 같이 풀어보시느라고 너무 수고가 많으셨고요. 머리 아프신데 잠시 음료수도 마시고 좀 쉬시, 쉬시면서 또 공부 계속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크게 쓸게요. 구독, 좋아요, 공유. 책에 낙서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이건 진짜 책이 아니니까, 어, 공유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강의 올려드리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